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택한 자들의 유익을 위하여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이루시고 택한 자들의 유익을 이루시는 그 방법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십일 절에 나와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이루시는 방법은 낮아지고 고난을 받기까지 순종하고 충성하는 이 방법을 통해서입니다. 즉, 택한 백성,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뜻과 계획과 섭리를 이루시는 방법은 바로 죽음과 고난과 낮아짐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막상 그분을 환영한 사람들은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왕궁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환영하는 그런 자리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는 예수님이 오셨을 때의 상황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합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신 독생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이 세상은 그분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 찾아오셨지만, 이스라엘 땅에 오셨지만 그 백성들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스스로를 자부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예수님이 삼 년 동안 계시면서 가르치시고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을 거부하고 오히려 반대하고 죽일 음모를 꾸미고 거짓 혐의를 퍼뜨려서 막 결국 재판대에 세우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고 조롱하고 마침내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예수님의 삼 년 동안의 공생애 사역은 인간적으로 보면 허망하게 끝이 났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귀한 성탄의 그 출발은 성공적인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실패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결말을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 눈에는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고 구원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적으로 볼 때 연약하고 무능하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을 통해서 당신의 뜻을 이루시는, 당신의 계획을 성취하시는 그러한 능력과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방식은 예수님한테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에서도 나타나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하나인 요셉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방법대로 일을 하십니다. 요셉은 꿈을 통해 어려서부터 영광과 큰 권세를 약속받았습니다. 자신의 형제들과 부모조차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영광, 성공, 권세를 약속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승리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는 가시밭길을 걸어야만 했습니다. 형제들에게 버림받았고 미움받았고 죽일 위기에 처했고 마침내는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의 삶도 전혀 나을 것이 없었습니다. 성실하게 일했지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는 죄수가 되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이것은 전혀 성공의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계획 안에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신과 가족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결국에는 온 세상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복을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습니다. 요셉이 애굽에 내려와 이 모든 일을, 이 모든 고통을 겪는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칠 년간의 기근에서 야곱과 열두 아들들 그 모든 가족을 구원하여 주셨고, 또 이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씨가 이 세상에 장차 오게 오리라는 그 약속을 이룰 수 있게 하셨고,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은 요셉을 사용하셨고, 인간적으로 볼 때는 성공의 길, 영광스러운 방법이 아니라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연약한 방법을 통해서, 무능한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요셉은 감옥에서 바로의 관원장을 만나게 되었고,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를 얻게 되었고, 이를 통해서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어릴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약속의 꿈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형들은 곡식을 얻으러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 절을 했고, 그 꿈에서 약속받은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그 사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가족들을 요셉은 굶주림에서 칠 년간의 기근에서 구원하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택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하나님의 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비워서 종의 형체로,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죄수가 되어서 처형을 받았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목으로. 사실은 예수님은 모든 만물의 왕이신데 유대인의 왕이라는 죄목으로, 반역을 도모했다는 그런 명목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모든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신데, 그 왕이신 하나님이 바로 독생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요셉처럼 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이루시고 택한 자들을 구원하시는 그 방법은 바로 낮아지고 고난받고 죽, 죽는 그 길을 통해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부활하게 하심으로 살려주심으로 영광의 자리에 올려주셨습니다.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에 꿇도록 하셨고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심을 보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요셉에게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에게 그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을 가지고 우리를 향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을 때 영광을 받게 됩니다. 영광은 고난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영광에 이르는 길은, 성공과 승리에 이르는 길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낮아지고 내려가는 그 길을 통해서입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무능하고 연약한 것처럼 보이는 그 길이 곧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방법이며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사람들의 눈에는 어리석어 보이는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들이 볼 때는 무기력해 보이는 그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구원하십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은 비웃습니다. 마귀는 조롱합니다. 그리고 세상적인 방법, 성공을 추구하는 방법이 더 멋있고 화려하고 아름답다고 좋은 것이라고 자랑합니다. 하지만 요셉이 걸어간 길, 예수님이 걸으신 길, 자신을 비워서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그 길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은 그 실패와 낮아짐과 고난과 죽음의 길, 그러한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방법을 통해서 비록 사람들이 의도한 악한 것일지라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선하게 이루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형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습니다.
실패의 길, 고난의 길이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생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그랬듯이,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실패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뜻과 능력을 의지하고 우리가 그 주님 바라보고 신뢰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죄인을 불러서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쓰임 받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에서 가장 큰 위험은 우리 앞에 있는 고통이나 고난이나 멸시나 수모나 오해받는 것, 죽음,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이용하시는 도구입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위협과 위험은 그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모든 것을 통제하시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우리를 향한 사랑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것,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 이것이 더 우리에게는 큰 위험이고 위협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방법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기꺼이 낮아지고 실패의 길, 좌절의 길, 고난의 길을 걸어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이고 순종이고 거룩하게 변화되어 가는 성화와 정결의 삶입니다. 이천, 이천 년 전에 오신 그 주님이 걸으신 그 길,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면서 장차 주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과 억울함과 실패와 좌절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갚아주시는 그 날을 바라보며 우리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그 주님이 오실 때까지 신실한 종으로, 충성스러운 종으로 하나님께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물의 근원 되시고 만물을 다스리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의 뜻을 이루시는 그 방법은 우리 인간의 방법과 다르고 하나님의 계획과 생각은 우리의 뜻과 달라서 우리가 원치 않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 택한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 유익을 위해 일하시는 그 방법이 있음을 우리가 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바로 성도가 따라 걸어가야 할 그 길이라는 사실을 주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뜻과 방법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 가운데 살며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랑과 기쁨과 평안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으로 신실함과 온유함과 절제의 열매 맺기 원합니다. 복되신 영광의 성삼위 하나님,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